안녕하세요. 근로자 고용현황 메뉴에서 불러오기 기능으로 상시 근로자 수를 불러왔을 때 제외 근로자란에 기재된 인원은 어느 기준으로 반영된 건가요? 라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제외 근로자란을 보면 임원 등과 기타란으로 나누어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월별로 우측에서 불러온 사원과 상시근로자 구분을 확인할 수 있으며, 상시근로자 구분에 따라 좌측 상시란과 제외근로자란의 근로자 수가 집계됩니다. 먼저 임원 등으로 반영되는 경우는 상시근로자 구분이 임원, 최대 주주 등 친족일 경우 반영되는데요. 인사급여 모듈의 사원등록 메뉴에서 기초사항 탭 13번 고용보험 적용 여부 옆에 있는 대표자 구분이 1번 대표자나 2번 임원으로 설정되어 있을 경우 임원, 최대 주주 등 친족 구분으로 반영됩니다. 다음 제외근로자 기타란은 상시근로자 구분이 제외할 근로자인 경우 반영됩니다. 상시근로자 구분이 제외할 근로자로 반영되는 기준은 해당 월에 퇴사한 인원인 경우 제외할 근로자로 반영됩니다. 다만 해당 월 중간에 퇴사한 게 아닌 해당 월 말일에 퇴사한 사원일 때에는 근로자 고용현황 메뉴에서 불러오기 기능을 이용할 때 매월 말일 퇴사자 현재 인원 구분 옵션에서 포함으로 설정하여 불러온다면 상시근로자 구분을 근로계약 1년 이상으로 반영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반영된 데이터를 수정하고자 한다면 상시근로자 구분에서 직접 변경해 주시거나 우측 상단에 위치한 편집 버튼을 클릭하면 상시근로자와 제외근로자 수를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. 작성이 완료되었다면 법인조정 세액계산 신고 조특 탭에 공제 감면세액계산서 2번 메뉴에서 상시근로자 수를 반영해야 하는 감면 항목에 대한 감면 대상 세액 계산을 작성할 때 근로자 고용현황 불러오기를 통해 상시근로자 수를 반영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